자, 이런 거를 자체의 방정식 문제에 관련된 건데 아마 위에도 있지 않나 제목이. 어, 자체의 방정식 문제는 크게 그냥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게 대표 문제는 역시 자, 문제에서 어떤 조건이 있어. A가 있어, B가 있어. 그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는 기호를 잡아와서 이걸 만족하는 P가 어떤 도형이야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는 경우, 그러면 그 점 P를 x, y로 잡아서 시키는 대로 관계식만 정리하면 답입니다. 합니다. 피에이 x 더하기 일 전체 제곱 더하기 y 제곱했으니까 이게 끝이죠. 빼기 피비 x 빼기 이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사 전체 제곱이 피비의 제곱입니다. 그 결과가 구래. 정리. 사십육 플러스 이십 <clears throat> 됐나요? x제곱 y제곱 없애주면 되죠. 없어지니까 육 엑스 플러스 팔 와이 상수 마이너스 십구인데 구가 넘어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나요? 는 영. 이게 끝입니다.